댓글에 링크 첨부해놨으니 빠르고 쉽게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인터넷 크롬을 실행하여 터치 VPN을 검색합니다. 크롬의 추가 버튼을 눌러 확장 프로그램을 추가해줍니다. 오른쪽 상단에 버튼이 생기고 VPN을 눌러 실행합니다. 베스트 초이스를 미국으로 바꿔주고 연결합니다. PBE 서버 접속 성공하기 전까지 반드시 VPN을 켜두세요. 2번 링크로 들어와 북미 롤 홈페이지로 접속합니다. 이메일을 아무거나 입력해 회원가입해줍니다. 생년월일도 아무렇게나 입력해주는데 1990년도쯤으로 설정합니다. 북미 롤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작성하고 가입해줍니다. 위에 사진과 같은 종류만 눌러줍니다. 회원가입이 완료됐으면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 설치하고 실행합니다. 방금 가입한 아이디로 로그인을 합니다. 북미 계정은 PBE 서버랑 관련 없으니 닉네임도 대충 설정해주고 바로 빠져나옵니다. 이제 3번 링크를 실행해 PBE 홈페이지로 들어옵니다. 로그인 버튼을 눌러 북미 계정으로 로그인 후 노란 박스를 다시 한번 눌러줍니다. 이제 PBE 서버에 들어갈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적어 새롭게 만들어줍니다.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고 로그아웃을 해준 후 방금 만든 PBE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 여기서 중요합니다. My Account에서 세팅을 눌러 들어갑니다. 비밀번호를 다시 한번 입력하고 국적이 NA로 되어 있으면 다른 나라로 바뀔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만약 저 상태로 PBE 서버를 들어가면 국적이 한국으로 바뀌어 거주지역 오류와 연령 제한이 걸리니 반드시 바뀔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바뀌는 시간은 보통 10분에서 20분 정도 걸리며 크롬 창을 닫고 기다려주세요. 국적이 바뀌었으면 PBE 서버 롤을 실행해주고 로그인합니다. 성공! 튜토리얼 필요없이 껐다 켜주면 정상적으로 실행 가능합니다. PBE 서버에서 게임을 할 때마다 RP를 주니 스킨이나 챔피언을 구매 후 즐기시면 됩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